물론이고 내 주변 사람 남도 무겁게 하고 괴롭게 만들어요. 자신 안에 이 풀지 못한 이 쓴뿌리가, 이 내재하고 있는 이 힘이 강력합니다. 이것도. 그래서 내 의지와는 반대 방향으로 자꾸 밀고 가요. 그 쓴뿌리가 나는 이것 때문에 그래. 나는 이것 때문에 그래. 그리고 합리화를 시키면서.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우리 안에서 터지는 게 뭐냐면 회개들이에요. 회개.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강권하시는 회개들이 있죠. 그거는 정말 저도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렸을 때 막 그런 것들 다 회개하게 해요. 기가 막힌 회개죠. 그냥 일시적으로 그냥 후루루 하는 그런 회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오면은요, 우리가 알 수도 없는 그 하나하나를 다 고백을 하게 돼요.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자가 아니에요. 그냥 이 마음속에서 심령 안에서 계속 토설을 합니다. 며칠이 걸리면 어때요? 생각날 때마다 하는 거죠. 알지 못하고 한 거고 죄성에 붙들려서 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알게 하셨으니 그것이 더러운 것이었구나, 그것이 죄였구나, 알지 못하고 했었던 그 죄성들을 하나씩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쓴뿌리들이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도 잘 모른 채 그 영에 붙들려서 내가 또 지배당하고 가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문제가 이게 마귀에 의해서 그랬다기보다는 우리 마음 안에 숨은 동기들, 또 내가 원하지 않았던 내가 받았던 수치심들이 죄성으로 들어와서 어떤 것도 앞으로 뚫고 나가지를 못하게 해요. 그래서 위축되고 사람이 두렵고 말하기가 겁이 나고 그런 거잖아요. 저도 환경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말하는 걸 두려워하고 남자들이 어렵고 말을 하려면 막 입술이 떨리고 뭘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할지도 몰라요. 왜 그래요? 좋은 가정에서 교육을 받았으면 알 텐데 그러질 못했으니까. 엉망인 거예요. 내 자신에 대해서 알 길이 없어. 그 아픔과 수치들이 나를 형성시켜놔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나는 원래 이래 이래요. 근데 절대 나는 원래 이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들어와, 내게 들어와 나를 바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 놓으시니 그 전에 살았던 건 다 죄성에 묶여서 사는 거예요. 그 환경에 의해서 살았던 거예요. 낳고 낳고 낳고가 다 죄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만난 자들은 이제 다시 잉태하고 해산하기를 낳고 낳고 누구를 낳아요? 예수 생명을 낳는 거예요. 예수 생명을. 생명이 내 안에 있어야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뜻대로 가고자 하는 그 길이 생명길인 거죠. 나는 다 내 식대로 가려고 하지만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니 주님의 방법으로 가는 길은 낳고 낳고 생명을 낳고 가는 길이에요. 그것이 은혜와 사랑이라고요. 그 은혜와 사랑이 내 영혼을 지배해야 돼요. 이 양심이 마비되지 않도록 저쪽 다른 쪽에다가 넘겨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힘써 기도하는 것들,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보고 읽는 것들, 이런 것들이 분별하기 위함이고 미혹의 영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고요. 거짓말하지 않으려고 하고 거짓의 귀신들의 가르침들을 받는 데잖아요. 다른 것들이 와서 속삭일 수가 있다니까요. 왜냐하면 사탄들은 갈수록 광명의 천사로 둔갑을 해가지고 오죠. 둔갑을 하고. 그래서 자기들 목적들을 달성해요. 그러나 반드시 누가 속삭이든 이게 하나님의 음성인가 다 달콤한 것 같았지만 마음 안에 두려움이 있으면 그건 하나님의 영이 아닙니다. 다른 것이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분별하시면 돼요. 두려우면요, 요한일서의 말씀처럼 온전한 사랑이 들어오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그 사랑이 들어와 있으면요, 두려우지 않아요. 그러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어떤 누구도 정죄할 필요는 없어요. 과정이 있어요. 다 단계가 있습니다. 넘어가는 단계들이. 어떤 분은 요만큼, 어떤 분은 3단계, 어떤 분은 4단계, 5단계, 10단계, 10단계가 기준이라면 우리는 넘어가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아픔들을 겪으면서 믿음의 단계를 올라가는 거예요. 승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마음을 기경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양심이 무너져가지고 분별 없어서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양심이 무뎌지면은요, 자꾸 외식을 하게 되죠. 위선적인 일들을 자꾸 하게 되고 그거를 자꾸 합리화시켜서 덮어버립니다. 그런 일들이 와요. 그런데 하나님과 내가 기도를 하고 앉아 있으면, 아, 오늘은 뭘 잘못했구나 이런 거를 다 알게 됩니다. 이 마음 안에서 벌써 불편한 거는요, 기도를 자꾸 하는 사람은 금방 알아요. 아, 내가 오늘은 이런 말을 해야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말을 했구나. 이거 다 압니다. 우리 자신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직고하는 거예요. 토설해야지 돼요. 토설해서 내 마음을 자꾸 기경시키고 생수가 부어지도록 맑은 물로 자꾸 씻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마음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는 자들이 내가 고난을 받은 것처럼 너희도 고난을 받아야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 고난이라는 게 믿음의 고난들이에요. 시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나를, 옛것을 변화시켜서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지 재앙을 주려고 하시지 않습니다. 좋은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아끼지 않고 주시려고 우리를 기경시키는 게 훈련이고 고난이고 시련이에요. 우린 믿음 안에서 오는 것들을 아파하지 않아도 돼요. 아프죠? 우리가 다 아플 수 있습니다. 견디고 인내해야 돼요. 어차피 내가 가야 하는 길이니까. 우리는 고지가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서 있습니다. 고지가. 다른 길이 없어요. 내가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길밖에는 없단 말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은 저 무슨 외골수처럼, 그래서 우리는 미쳤다는 소리를 듣고 가는 거지만 정말 진정한 부활의 영이 들어온 자들은요, 다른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양심에 화인 맞는 일 안 하게 돼요. 양심이 삐뚤어질 수도 있지만 한번 삐딱해진 이 뭔가 허용한 것은 나를 계속 끌고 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 지경에 내가 발목이 묶여버리는 거예요. 내 영혼도 묶여버리니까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그게 배교입니다. 근데 겉으로는 예수를 믿고 열심히 가는 것 같아요. 이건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거고 믿음에서 떠난 자들인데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믿음 있는 것을 보시려고 하시죠. 믿음을 떠난 자들을 축복할 수 없습니다. 뭘 잘 못하면 어때요? 행위를 잘 못하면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겠다는데 그 겨자씨만한 겨자씨가 얼마나 작은가요? 깨보다도 더 작아요. 우리도 이스라엘에 가서 봤지만 겨자씨가 엄청 작습니다. 근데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신다는 거죠. 또 하나 미혹은요, 감정입니다. 감정. 감정 속에 시기 질투의 영들은요, 너무 무서워요. 상당한 미혹을 작용시킵니다. 격동을 시키죠. 시기 질투는. 격동을 시켜요. 사울 얘기를 보면 사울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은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나의 뒤에 이을 왕감이 나타나니까 시기 질투를 합니다. 그것이 다윗이잖아요.
근데 사무엘상 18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랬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고 다윗이 평소와 같이 다 사울을 위해서 수금을 타게 해주는데 그 다윗을 향해서 사울이 창을 던져버립니다. 악신이 들어가서. 한번 삐뚤어진 이 신앙, 이 관계는요, 계속 흐트러지게 돼 있어요. 얼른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놓치고 또 사람을 보고 또 사람을 보려고 사무엘에게 말했던 사울 이야기가 있잖아요. 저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 제사 드리게 해달라.